젊었을 때는 사람 많은 게 좋았습니다. 주말이면 약속이 끊이지 않았고 연락이 오지 않으면 괜히 불안했죠. 나를 찾는 사람이 없으면 나는 외로운 사람인가, 그렇게 믿으며 살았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깨닫습니다. 관계가 많다고 해서 마음이 채워지는 건 아니라는 걸요. 오히려 사람 사이에서 더 외로워질 때가 있습니다. 이건 혼자의 외로움이 아니라 속이 비어가는 외로움이에요. 우린 대부분 관계 속에서 역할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회사에서는 동료, 집에서는 부모, 친구들 사이에서는 조언자. 하지만 그 역할이 곧 나 자신이 되어버릴 때 나는 점점 사라집니다. 그 사람들에게 맞춰 웃고 맞춰 말하고 맞춰 살아가다 보면 나는 누구였더라 하고 묻게 되죠. 사람이 많을수록 내가 진짜로 나를 보여줄 수 있는 자리는 점점 줄어듭니다. 그건 외로움이에요. 관계의 과잉은 결국 나의 결핍을 만듭니다. 우린 사람을 떠나보내는 걸 실패처럼 느낍니다. 이 관계를 끊으면 내가 나쁜 사람 같아서, 그래도 오래 알고 지낸 사이인데 싶어서 억지로 관계를 이어갑니다. 하지만 인생의 어느 순간부터는 붙잡는 것보다 놓아주는 게 더 용기 있는 선택이 됩니다. 사람은 변하고 삶의 단계마다 필요한 관계도 달라지니까요. 당신이 성장하면 예전엔 편하던 사람이 이제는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그건 나쁜 일이 아닙니다. 그저 서로의 속도가 달라졌을 뿐이에요. 관계를 줄이는 건 외면이 아니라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자기관리입니다. 그럼 어떤 관계는 남겨야 할까요? 정답은 단순합니다. 내가 편한 사람, 함께 있을 때 침묵이 어색하지 않은 사람, 내가 작아지지 않는 사람. 진짜 관계는 말이 많지 않아도 이어집니다. 내가 힘들 때 괜찮아, 그 한마디만으로도 위로가 됩니다. 반대로 늘 피곤하게 만드는 사람, 기분을 소모시키는 사람은 정리해야 합니다. 좋은 관계는 에너지를 주지만 나쁜 관계는 생기를 빼앗습니다. 관계를 유지하는 게 예의가 아니라 나를 지키는 게 예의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로움이 아닙니다. 그건 나를 되찾는 시간입니다. 조용히 차를 마시고 산책을 하고 책 한 권을 읽으며 나는 지금 괜찮은 사람이다. 스스로를 다독이는 순간. 그게 진짜 관계의 시작입니다. 나와의 관계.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엉클어질 땐 나와의 관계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내 마음이 단단해야 세상의 소음이 나를 흔들지 못하니까요.
관계를 줄였더니 인생이 편해졌습니다. 내 곁에 남은 사람들은 많지 않지만 그 몇 명이 내 삶의 온도를 지켜줍니다. 이젠 사람을 모으지 않습니다. 대신 마음을 지킵니다. 좋은 사람보다 편한 사람을 고르고 남을 위로하기보다 나를 돌보는 삶. 그게 바로 멘탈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돈보다 마음이 먼저 부자 되는 곳, 멘탈부자. 오늘도 당신의 마음이 부자가 되길 바랍니다.